요한복음 십오 장은 사실 우리가 굉장히 잘 알고 있는 그러한 말씀들이죠. 포도나무 비유입니다. 포도나무 비유. 근데 이 포도나무 비유는 여러분, 방금 우리가 읽은 말씀처럼 성령님이 오셔서 예수님을 증거할 것이라는 이 말씀으로 결론을 맺고 있습니다. 포도나무 비유. 그 포도나무 비유가 뜻밖에도 성령님이 오셔서 예수님을 증거할 것이다 라는 이 말씀으로 결론을 맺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요한복음 십오 장이 왜 그렇게 결론을 맺는가? 그렇게 결론을 맺는 것이 도대체 무엇을 우리에게 의미하는가 하는 것에 대하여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려 합니다. 포도나무 비유는 여러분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주님이 포도나무이고 우리는 그 가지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가지가 열매를 맺죠. 가지가 열매를 맺지만 그것은 여러분, 가지가 스스로 열매를 만들어낸다는 뜻은 아닙니다. 그렇죠? 가지의 열매가 맺힐 뿐이라는 뜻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떤 이야기가 나오느냐면 선택과 소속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죠. 십육 절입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십구 절입니다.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이렇게 선택과 소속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고, 그리고 오늘 본문의 한 구절인 이십육 절, 내가 아버지께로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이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말하자면 이 흐름, 이 진행대로 이렇게 되는 것은 말하자면 성도들이 신앙생활을 하는 일에 있어서 어려움을 겪는 가장 큰 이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일에 있어서 어려움을 가장 겪는 가장 큰 이유는 예수를 믿기로 했다는 것이 무엇인지 잘 모르기 때문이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죠. 근데 예수를 우리가 믿기로 했다는 이것이 무엇을 뜻하는지 우리가 잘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려움을 겪습니다. 여러분, 보통 예수를 믿는 일에, 일에 있어서 우리에게 가장 크게 기억되는 부분이 무엇이냐 하면 예수를 믿기로 한 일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기로 한 날이 기억나십니까? 물론 기억나시는 분도 있고 기억 안 나시는 분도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냥 나는 그냥 자연스럽게 예수를 믿었다. 아니면 어떤 분은 정말로 내가 어떤 사건으로 인해서 어떤 일들로 인해서 예수를 믿었다. 근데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보면 그 예수를 믿기로 한 것, 그것이 가장 우리에게 크게 기억되는 부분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괴롭기도 하고 망설이기도 했던 과정들을 지나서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되었기 때문이죠. 우리는 예수를 믿게 되기까지 많은 간증들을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사건들을 거쳤고 여러 가지 일들을 만났을 수 있죠. 그래서 우리는 어느 날 드디어 마음의 의심 없이 기쁨과 그 감격 속에서 예수를 믿게 된 것을 드디어 올 때까지 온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곧 결론으로 생각하고 소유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제 됐다. 예수를 믿었죠. 그래서 이제 됐다. 그래서 예수를 믿은 것을 곧 결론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을 수 있죠. 그러나 예수를 믿기로 한 것을 성경이 결론으로 이야기한 적이 없습니다. 성경은 언제나 예수를 믿기로 한 것, 그것을 시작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여러분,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좀 더 우리가 아는 얘기로 하면 새 사람이죠. 새 사람입니다. 우리는 이제껏 우리가 세상에서 경험하고 알고 걸어왔던 것의 연장선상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가치를 바꾸고 목적을 바꾸고 원리를 바꾸고 내용을 바꾼 자들로 시작하기로 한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자녀된 자로서 영혼 속에서 사는 자로서 우리가 출생했을 뿐입니다. 거듭났다고 얘기하죠.
그렇게 출생했을 뿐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모르면 예수를 믿기로 한 것이 결론이 되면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것을 예수를 믿는다는 것에 어떻게 이용할 것인가라고 생각하는 습성을 버리지 못하게 됩니다. 사회에서 가지고 있었던 경험, 경력, 지위, 명성이 고스란히 교회로 들어옵니다. 우리는 교회 안에서 영적인 영역에서 새로 배우고 시작해야 한다는 것을 모르고 세상에서 가지고 있었던 자기의 실력을 도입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신앙에 큰 어려움을 겪게 되죠. 본인의 신앙에 큰 어려움을 겪게 될 뿐만 아니라 교회에도 큰 시험거리가 됩니다. 교회에서 여러분 저희가 생활하면서 저를 당황하게 하는 것이 이렇게 몇 가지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는 이것입니다. 제가 우리 뭐랄까요 집사람하고 이렇게 자주 얘기하는 건데 많은 교인들이 교회 안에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하죠. 그죠? 교회 안에서 여러 가지 봉사들을 하고 구제를 하고 때로는 선교도 하며 선교사를 보내고 그리고 개척교회를 도와주는 그런 일들도 합니다. 그런데 그런 일들이 그들에게 꼭 그리스도의 향기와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지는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교회 안에서 일을 하면 할수록 교인들이 거족해지며 온유해지며 양보하며 기다리는 것이 생겨나야 되는데 일을 하면 할수록 막무가내가 되는 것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죠? 예, 어떤 분, 어떤 분은 이런 표현을 하셨어요. 노가다판에 마치 그 대장처럼, 네, 그렇게 되는 일들을 이렇게 많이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바뀌어야 됩니다. 바뀌어야 되죠. 우리가 가장 많이 우리가 바뀌어야 될 것은 기대와 설렘 속에 우리가 귀를 기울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귀를 기울여야 된다. 그런데 뜻밖에도 우리는 귀를 가지고 나오지 않습니다. 그죠? 귀를 가-, 가지고 나오지 않고 우리는 성령님이 오셔서 가르쳐주는 내용들을 배우기로 결심한 사람들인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귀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알고 있고 가지고 있고 경험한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을 장식하거나 아니면 하나님을 위하여 봉사하기로 우리는 자꾸 그러려고 합니다. 근데 우리는 그것을 위해서 모인 사람들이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귀를 기울이지 않고 믿지 않고 양보하지 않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들과 우리가 하려고 하는 것들에 눈을 멀어 하나님을 밀어내고 있다는 것을 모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예수를 믿고 나서 가장 의아한 것이 무엇입니까? 저는 제가 예수를 믿고 나서 가장 의아했던 것, 이해가 안 됐던 것이 교회입니다. 교회. 교회라는 곳. 왜 이런 일을 이런 식으로 할까? 왜 교회 관리를 하는데도 왜 이런 모습이지? 왜 교역자들은 저런가? 모르겠습니다. 예, 프랑스에서는 교역자들이 자주 바뀌는 일은 없지만 한국에는 굉장히 아마 추석 기점으로 해서 계속 바뀝니다. 네, 추석 기점으로 해서 이제 새로운 사역지를 찾고 그때로 인해, 그때를 기점으로 해서 교역자들이 계속 바뀌어요. 네. 그런데 새로 뽑은 교역자들은 왜 저런가? 제일 이상한 곳이죠. 그런데 여러분, 교회란 그런 곳입니다. 교회란 그런 곳이에요. 교회는 그곳에 올 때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우리의 목적이 하나님이 교회를 세우시고 부르신 목적으로 바뀌게 되는 역사가 있어야 되며 그 감격이 있어야 되고 그 성장이 있어야 되는 그런 곳입니다. 교회는 서로 잘 맞는 사람끼리 모이도록 되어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가정을 생각해 보세요. 뭐 배우자야 내가 골랐으니까 그렇다손 치더라도 여러분, 자녀, 여러분이 낳은 자녀가 여러분과 잘 맞은 적이 일 년에 몇 번이나 있습니까? 자녀들에게도 물어보면 엄마 아빠가 나랑 잘 맞는 적이 몇 번이나 있습니까? 여러분, 부모가 자녀를 선택하지 않습니다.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만나시게 하시죠. 하나님이 만나시게 하시죠. 책임입니다, 여러분. 책임. 교회란 여러분 그런 곳입니다. 우리는 교회에 왜 모여 있습니까? 교회에 왜? 무엇을 기대하며 모여 있습니까? 우리가 무엇을, 뭔가 대단한 것을, 무언가를 이렇게 만들었으면 좋겠습니까? 이런 것도 하고 저런 것도 하고 이런 일도 하고 저런 일도 하고 다 좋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나는 이렇게 예수를 믿었어, 이것 외에 나는 예수를 믿었어 라는 것 외에 이야기할 것이 없는 것에 대해서만은 늘 마음을 찢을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예수를 믿기로 한 것을 가지고 평생을 보내시면 안 됩니다. 이 사람을 만나도 얘기하는 게 나는 예수를 어떻게 믿었는지, 저 사람을 만나도 얘기할 것이 나는 예수를 어떻게 믿었는지, 그것만 얘기할 것이 그것밖에 없다면 안 되죠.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믿게 되었는지, 내가 믿게 되기까지 하나님이 어떤 기적으로 간섭하셨는지 그것만 죽을 때까지 반복하시면 안 됩니다. 내 인생이라는 책 안에 그 이야기만 있어서는 안 돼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책을 폈는데 챕터 원 하나님을 만난 이야기, 챕터 투 하나님을 만난 이야기, 챕터 쓰리 하나님을 만난 이야기. 그러면 여러분 그 책을 읽으시겠어요? 그것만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여러분 민수기 십일 장에 가면 이 문제에 대하여 굉장히 재밌는 기록이 나옵니다. 민수기 십일 장 사 절에서 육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내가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든 이제는 우리의 기력이 다하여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하니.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백성은 홍해를 건너고 만나를 먹으면서 광야길을 걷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홍해를 건넜다는 것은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바닷물이 갈라졌습니다. 갈라져서 양쪽으로 벽이 되었어요. 그리고 그 갈라진 길에 여러분 바닷물이 갈라졌으면 그 길이 어때야 돼요? 그죠? 진흙이어야 되죠. 그죠? 뻘이어야 되잖아요. 이렇게 막 푹푹 빠지는 곳이어야 되는데 아닙니다. 마른 길을 걸었어요. 마른 길을 걸었습니다. 그것에 대하여 그들이 얼마나 기쁘고 얼마나 놀랐으면, 감사했으면 그 하나님을 찬송한 것이 출애굽기 십오 장 한 장 전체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들은 광야를 걸으면서 반석에서 나오는 생수를 마셨습니다. 하늘로부터 내리는 만나를 먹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이 얘기하는 것은 뭐예요? 그들이 그것들을 가지고 만족하지 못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기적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기적들이 그들을 만족시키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를 믿고 나서 다른 사람들의 간증을 들을 때마다 그 경험한 기적들을 부러워하죠. 나에게는 왜 저런 일이 없을까? 하나님이, 예수님이 한 번이라도 내 꿈에 나타나셨으면 좋을 텐데.
왜 나는 기도를 열심히 했는데 이렇게 뭔가 낫고 무언가 해결되고 하는 이런 문제가, 이런 일들이 없을까? 그런데 여러분, 그런 기적들이 평생 신앙생활을 잘하도록 하게 하지는 못합니다. 평생 못 가죠. 평생 못 가요. 하나님이 홍해를 가르시는 기적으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나오게 하시지만 분명히 그 목적은 그들을 광야에 보내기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죠? 출애굽한 건 광야를 걷게 하기 위해서 한 것이 아니죠. 목적은 뭐였어요? 가나안에 들어가게 하는 거였죠. 가나안에 들어가게 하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그 가나안은 이렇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좀 길지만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유브라데까지 강까지 해쪽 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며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여러분, 애굽을 나와서 광야를 지나 가나안을 살아가야 하는 여호수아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 절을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내 평생에 너를 대적할 자가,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여러분, 모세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 여호수아와 함께 하셨고 또 누가 있을까요? 대단한 분? 엘리야. 엘리야와 함께 하셨고 사도 바울과 함께 하셨고 그리고 오늘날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기뻐하십니다.
여러분을 자녀라고 하시고 여러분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여러분, 모세나 여호수아보다 사실 여러분의 편을 더 드시는 셈입니다. 그죠? 그들은 하나님이 그냥 하나님이라고 불렀지 아버지라고 부르지는 않았어요. 여러분의 편을 더 드시는 거예요. 그런데 왜 모세나 여호수아에게만 해당되는 일이라고 자꾸 생각하십니까? 그 기대가 우리에게 없습니다. 쉽게 말해서 여러분, 믿음이 없죠. 믿음이 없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이야기들, 나는 포도나무이고 너희는 가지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면, 내 사랑 안에 거하면, 내 계명을 지키면 열매를 맺는다. 너희 기쁨이 충만하게 된다. 여러분, 이 모든 이야기들은 주님이 우리를 그분의 자녀로 택하신 것을 기초로 해서 그것을 시작으로 해서 나오는 말씀들입니다. 여러분은 이제 여러분이 가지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여러분에게 허락된 것, 풍성한 열매를 맺으며 하나님에게 영광을 돌리며 그것이 자신의 기쁨이, 기쁨인 세상이 알지 못하는 신비로운 그 길을 걷는, 거룩과 의와 진리와 그 절대 속을 걷는 영혼을 맛보는 그 경력, 그 경력이 여러분에게 쌓여가야 됩니다. 그 일들이 계속해서 여러분의 인생에 쌓여가야 돼요. 여러분은 영적인 수준에서 자라나기로, 영적인 이해력과 분별력과 지식에서 자라나기로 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서로에게서 그 자라남을 확인해야 됩니다. 우리가 모방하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우리가 존경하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그리고 서로 충고하고 위로해야 할 것들이 있다면 모두 영적인 차원에서입니다. 기도하는 것으로, 말씀을 소개하는 것으로 서로가 겪고 있는 영적인 갈등들에 대하여 서로의 경험이 도움이 되도록 그렇게 소개하는 것으로 서로 친하셔야 됩니다. 그러나 문제는 우리가 이 문제에 대하여 기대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뭐예요? 자꾸 도망가죠. 자꾸 도망가요. 교회는 자꾸 붙들어 두려고 하고, 네, 그리고 자꾸 우리는 도망가려고 하고. 그래서 여러분, 성경은 자주 모이는 것, 자꾸 모이는 것을 그죠? 요구합니다.
예배로, 모임으로, 때로는 어떤 행사들로, 수련회들로 자꾸 모이셔야 돼요. 말씀을 배우며 한 번 더 기도하며 예수를 믿는 다른 분들과 한 번 더 대화를 나누며 그러면서 영적인 세계에 조금씩 눈을 뜨게 됩니다. 여러분, 아는 것만큼 이익입니다. 여러분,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모습은 굉장히 재밌습니다. 법궤를 앞세우죠. 그리고 요단강을 건너고 단지 성을 일곱 바퀴만 돌고 여리고 성을 무너뜨립니다. 그런 영적인 싸움과 영적인 인생이 여러분에게 있어야 됩니다. 오늘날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병이 있다면 더 이상 이 영적인 삶을 살지 않기로 했다는 것입니다. 세상을 살죠. 세상을 삽니다. 예수를 믿는 것도 세상을 살기 위한 조건에 불과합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믿음의 사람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서 예수를 믿기로 했다는 것이 약속하고 있는 그 엄청난 내용을 향하여 믿음으로 그 발걸음을 내딛기로 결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 것은 한 사람으로 하여금 주님을 닮게 만듭니다. 세상을 극복하게 만듭니다. 아예 다른 사람을 만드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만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홍해를 건넜을 때 그들이 홍해를 건너기 전에는 홍해를 그 애굽 사람들이 볼 때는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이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홍해를 건너 그 맞은편에 있던 사람들이 그 홍해를 건너서 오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볼 때는 어떤 생각이 들었겠어요? 그들은 다른 사람들인 거예요. 그들은 다른 사람들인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의 생활 속에 간섭하셔서 여러분을 예수를 믿는 자 되게 하신 그 능력으로 지금도 여러분의 마음을 진리를 향하여 하나님의 풍성하심과 축복을 향하여 깨우시며 잠자던 자리에서 일어나게 하시며 감사와 기쁨에 찬 찬송을 하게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그 기대하십시오. 그 하나님을 기대하시고 그리고 그 하나님에게 구하십시오. 구하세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이런 정도로 신앙생활 하는 것은 정말 우리가 밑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밑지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자신과 여러분의 이익과 축복이라는 차원에서 여러분이 여러분의 영광된 것을 놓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시고 돌이키셔서 하나님의 약속과 축복에 풍성한, 그래서 기쁨과 감격이 넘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